인도네시아어 강의를 맡은 양태중입니다. 저는 두 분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시고 인도네시아어 당연히 잘하시는, 네. 그리고 야니 씨와 케빈 씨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먼저 야니 씨부터 소개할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김야니라고 합니다. Halo, nama saya Yani, saya dari Indonesia.
네, 이효리라고 불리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이효리 팬들에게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그리고 케빈 씨.
네, 안녕하세요. 인도네시아에서 온 케빈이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자, 우리가 인도네시아어를 앞으로 열심히 배워볼 거예요. 총 26강 동안 인도네시아 배워볼 건데요. 앞으로 각오 한마디 말씀해 주실까요?
열심히 하겠습니다. 할 수 있어요.
Semangat!
Semangat!
Semangat 파이팅입니다.
화이팅!
Semangat 재밌게 하겠습니다.
재밌게 하겠습니다. 네, 한국어 굉장히 잘하죠. 네. <laughs> 저희가 수업 시간에 그래도 인도네시아어를 많이 쓸 거예요. 네, 앞으로 여러분 같이 공부하시면서 복습 열심히 하시고 발음도 열심히 따라하시면 아마 인도네시아어 굉장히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네, 이것도 아시네요?
네.
네.
네, 4월 7일에 저희가 첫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. 그때 꼭 아침에 방송을 하니까 조금 일어나시기 힘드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 방송 기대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4월 7일에 뵐게요. 안녕!
안녕,
안녕,
따다!
dadah.
dadah. Dadah.